이럴 경우 나중에 문제되는 것이 무엇이냐 하면 리딩 문제를 풀 때 지문으로 돌아가서 디테일 확인 후 답을 찾는 것은 잘하는 것처럼 보일 거예요. 하지만 주제 찾기나 추론 찾기 같이 생각 정리가 필요한 부분에서 틀리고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대치동 헤더쌤입니다. 우리 아이들 영어 독서 잘 하고 있을까요? 새학기인 만큼 다독, 정독 각자의 구간에서 새로운 마음으로 힘내보시길 바랍니다. 제가 북클럽을 진행하다 보면 보이는 유형들이 있어요. 바로 생각보다 많은 친구들이 영어책을 자신이 이해하고 싶은 대로 이해하고 심지어는 새로운 스토리를 만들어낸다는 것인데요. 문제는 아이들 스스로 자신이 잘못 읽고 있는지 전혀 인지하지 못하는 점입니다. 왜 이런 유형이 생기는 걸까요? 원인과 해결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책 레벨이 맞지 않은 경우입니다. 이 친구들 같은 경우는 책을 다양하게 많이는 접해본 친구들이에요. 그래서 책에 대한 거부감이 있진 않습니다. 어떤 책을 줘도 무난하게 읽는 것처럼 보여요. 제가 강연 때 학부모님들께 꼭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영어는 어려운 것이 아니라 불편한 것이라고 말씀드리는데요. 한국어처럼 온전하게 의미와 맥락을 알 수 있는 것이 아니고 뭉뚱그림 느낌으로 이해하고 해석해야 하다 보니 불편한 것이죠. 그러나 영어의 노출을 높이고 정확한 어휘 뜻을 익혀감에 따라 이 느낌적인 부분들이 정확해지고 이백 퍼센트 불편했던 영어와 한국어의 갭이 백 퍼센트, 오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이런 식으로 조금씩 줄어드는 게 영어 원서 읽기와 학습의 핵심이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러니까 일 번 유형의 친구들은 본인 스스로 영어에 큰 불편함을 느끼지 않는 경우예요. 원래 모르는 게 당연한 거야 라고 어쩌면 장기간의 노출을 통해 터득했을 수 있고요. 그러나 여기서 간과하지 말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바로 정확도입니다. 불편함은 줄고 정확도는 오르지 않은 건 거예요. 그러다 보니 아이가 정확도가 떨어진 채 본인이 읽고 싶은 대로 본인의 생각하는 자신만의 방식으로 이야기를 해석하는 것이죠. 정확도를 올려주기 위한 해결 방법은요, 지금 읽는 책의 레벨을 확인하시고 한두 단계 정도 낮춰주시는 방법입니다. 그런데 제가 이렇게 코칭해드리면 사실 학부모님들께서 받아들이기 어려워하십니다. 왜냐하면 학부모님께서는 열심히 노출해 주시고 아이 레벨을 이렇게 올려왔는데 다시 낮추라고 말씀드리니까요. 그렇지만 여러분, 이 보 전진을 위한 일 보 후퇴라고 생각하셔야 합니다. 레벨을 낮춰주시고요. 거기서부터 정확한 이해를 하는지 잡아주셔야 합니다. 모든 책을 점검할 것은 아니고요. 아이 레벨에 맞는 책을 찾았을 때 한 주에 한 권 정도는 읽은 책을 retell해보게 하고 챕터마다 중심 내용을 잘 파악하고 있는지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왜 우리 식물이 자랄 때 위에 잘 뻗어나갈 수 있도록 지지대를 두잖아요. 마찬가지입니다. 아이 생각이 여러 방향으로 분산되지 않게 한 방향으로 잘 나갈 수 있도록 장치를 둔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입니다. 이 경우는요, 독서 습관이 잘못 잡힌 경우입니다. 흔히들 속독하는 것처럼 보인다고 하면서 상담 요청 주시는데요. 우리 아이의 눈이 글에 머무는 시간이 현저하게 적고 다음 장으로 쓱 넘어간다. 도통 책을 읽는 것인지 모르겠다라고 말씀하시면서요. 맞습니다. 글에 집중하는 이 집중력은 한 번에 키워지진 않습니다. 첫 번째 경우와 다르게 이 두 번째 케이스는요, 책에 노출이 적은 편인 친구들이에요. 그러니까 영어에 대한 불편함도 어느 정도 있는 데다가 정확도 또한 덩달아 떨어지는 친구들입니다. 사실 조금 더 솔직하게 말씀드리자면 이 친구들은 글보다 영상, 코믹책을 먼저 접했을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처음 독서를 귀, 리스닝, 청독으로 많이 시작했고 또 아직도 눈으로 보는 것보다 귀로 듣는 것이 이해하기 쉬운 청각의 의존도가 높은 친구들인 것이죠. 어떠신가요? 우리 아이 이야기인가 싶지 않으신지요? 제가 우리 아이들 유년기 또 초등 저학년 때 영상을 최대한 멀리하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이 바로 이 때문입니다. 바로 글자에 머무는 집중력이 많이 떨어질 뿐만 아니라 글을 읽어도 겉핥기식으로만 읽고 넘어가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이럴 경우 나중에 문제되는 것이 무엇이냐 하면 리딩 문제를 풀 때 지문으로 돌아가서 디테일 확인 후 답을 찾는 것은 잘하는 것처럼 보일 거예요. 하지만 주제 찾기나 추론 찾기 같이 생각 정리가 필요한 부분에서 틀리고요. 학년이 올라감에 따라 디테일 문제도 바로 지문에 그대로 나오는 것이 아닙니다. 단어나 문장이 바뀌어서 다른 표현으로 나오는데요. 이걸 paraphrase라고 하죠. paraphrase 된 문장을 읽어도 같은 뜻인지 아닌지 파악할 수가 없다는 것이죠. 지금 말씀드린 부분은 리딩 문제 푸는 것에만 국한되어서 말씀드리는 거고요. 사실 이 두 번째 경우에 해당되는 친구들 같은 경우는 영어 독서뿐만 아니라 한국어 독서도 비슷한 맥락으로 접하고 있을 확률이 높습니다. 깊은 생각을 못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논술, 국어 책 읽기 학원 보내야 하나 라고 고민하실 수 있으실 것 같은데요. 이 두 번째 경우 해당되는 친구들은 어떻게 도와줄 수 있을까요? 영어에 대한 불편함을 줄여주고 정확성을 올려주기 위한 노력을 해야겠죠. 불편함을 줄여주는 것으로는 노출밖에는 없습니다. 그래서 귀로 듣는 것은 조금 줄여주시고 눈으로 글을 접하는 연습, 다독 늘려주세요. 정확성은요, 첫 번째 친구들과는 방향이 조금 살짝 다릅니다. 두 번째 유형의 친구들은 어느 정도 글을 이해하는지 아직 감이 오지 않은 친구들이에요. 그래서 글을 이해하는 것이 먼저이기 때문에 한국어 독서 신경 써 주셔야 합니다. 아마 영어와 비슷하게 한국어 글을 이해도가 낮거나 어떤 부분이 중요한지 쉽게 파악하지 못하는 경우를 보일 것입니다. 그러니 꾸준히 모국어 독서 신경 써 주시고요. 영어 독서를 할 경우에는 확인을 하시기보다도 학부모님과 함께 번갈아 소리내며 읽기 혹은 손가락으로 문장을 짚어가며 꼼꼼히 읽기 등부터 해주시고요. 아이가 점점 더 많이 읽을 수 있도록 부모님의 의존도를 조금씩 줄여주는 방법 써보주세요. 이 부분들이 잘 되고 나면 그때 챕터별로 retell하는 연습을 하면 됩니다. 정확도를 올리는 데는 이 방법만큼 좋은 게 없습니다. 그런데 이 두 번째 케이스 친구들이 바로 retell로 넘어가면 영어 흥미도가 오히려 떨어지고 영어에 대한 부담이 생길 수 있으니까 조심해 주시고 앞전 단계들을 하나씩 해보실 것 추천드립니다. 첫 번째, 두 번째 케이스가 사실 미세하게 다른데요. 그래서 우리 아이가 영어 독서를 할 때 어떤 모습인지 한번 잘 관찰해 주실 것 저는 먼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설명드린 방법들은 사실 시간이 걸립니다. 아이의 건강한 읽기 습관을 위해서 힘써봐 주시면 좋겠고요. 저는 다양한 친구들을 주기적으로 새로 만나기도 하고 또 한 친구들을 오래 보기도 해왔어요. 그러면서 아이들의 이 책 읽는 패턴이나 습관들을 관찰하게 되었고 어떻게 아웃풋을 내어줄 수 있을까 고민할 수 있었던 것이거든요. 저의 이 경험과 노하우가 시청하는 분들께 도움이 되길 바라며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더 궁금하신 점은 카페로 오셔서 질문해 주시면 제가 하나하나 확인 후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안녕.